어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와, 어떨까?
안녕하세요.
예. 혹시 오늘 소개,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조유경입니다.
조, 조유경이요.
유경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정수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앉으실까요? 날씨가 근데 추워요, 조금.
네, 조금 쌀쌀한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아직은.
예.
목소리 너무 좋으시죠, 한정수 씨.
그죠? 아까 아나운서 같은 맞아 그런 느낌 좀 들어요.
예. 약간 동굴, 동굴 느낌 나잖아요.
맞아 맞아.
어, 잠깐만요. 마음 좀 다스리고. <laughs>
아, 긴장되나 보다.
아.
천천히 하세요. 예, 예. 천천히.
아, 됐습니다. 네. 음.
여성분 미인이시다.
음.
<laughs> 어, <laughs>
네.
어, 왜?
두 분 다
왜? 그래도
어디서 본 분 같지?
그니까 이렇게 눈에 익지?
눈에 익죠?
그리고 서른네 살이고요. <laughs> 아, 일은 쇼호스트 일 팔 년째 하고 있어요.
아, 아,
목소리 좋으세요.
아, 쇼호스트를 하고 계시대요. 아, 아, 어쩐지 나, 나 쇼핑 중독이잖아.
아,
여기 홈쇼핑 시잖아요.
아 보신 분 같아요? 보신 분 같아요?
그래, 어쩐지 어디서 봤다, 봤다 했어.
일 팔 년째 하고 있어요.
아, 몇 년이요?
팔 년째.
아, 오래되셨구나. 어. 저는 일단 한국에서 배우로 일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이름은 한정수고요.
어, 예.
예.
음.
네.
아, 너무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어, 이제 긴장 풀렸어요. 어, 다행이다.
아, 진짜요?
예. 어, 이제 긴장 풀렸어요.
어, 다행이다. 여기가 그래도 꽤 유명한 곳이래요. Uncle B's Pancake라고.
음.
제가 먼저 한번 봤는데 여기 왼쪽이 breakfast고 여기 런치니까 왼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아, 그러네요.
예, 왼쪽이 큰 공간이 약간 에그, 계란 위주의 음식들.
예. 네. 제가 에그를 좋아해서
아, 그래요? 어, 잘 됐네.
어,
이런 에그머니나, 이런 에그머니나, 이런 에그머니나,
에, 에그머니나? 어? 정수들은 다 그런가 봐.
오, 뭐야. 약간 이름에 정수 들어가시는 분들이 저런 개그 스타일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정수 형이랑 또 나이도 비슷한 거 아니에요?
네.
동갑 아니에요?
어?
어, 평행 이론이다.
맞죠?
어, 동갑이야!
맞죠? 맞죠? 동갑.
어, 평행 이론.
형 리조트 하나.
이런 에그머니나.
아, 정수들의 평행이론. 와, 이거 무섭다. 너무 비슷해.
아니, 뭐 그냥 제가 혼잣말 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아, 근데 분위기 좋네.
예, 예, 예. 아, One ham steak eggs?
Sure. That comes with pancakes, toast, or muffins.
아, 팬케이크는 어, 아 여기 여기 딸려오는 팬케이크. 아, 팬케이크 아니면 머핀?
팬케이크.
팬케이크.
Pancakes, sure.
예.
That's it?
Buttermilk pancake? Yeah.
It's good?
It's good.
Thank you.
That's okay.
어, 되게 영어를 잘하시는데요. 그, 어, 아, 그러실래요?
핸드폰 제가 제가 보관해 드릴까요? 예.
어, 감사합니다.
예. 뭐 특별히 한국에서 전화 올 때 없죠?
없어요.
사채업자라든가.
아, 사치.
예.
아직 안 써봐서.
<laughs> 예.
아니, 정말. 저게 뭐야?
핫팩 같은 거 안 붙이셨죠?
그럼 붙여놨어요. 등 뒤에?
아, 배는 안 붙이시고.
네.
아, 그 배를 좀 따뜻하게 해드릴까요?
어떤 방법으로?
이게 파한대소, 이게 파한대소. 어떻게, 아, 웃음이 많으시구나.
아이고. 진짜. 아.
저는 지금 삼중 보온메리
와.
내복이요?
입고 왔어요.
아, 보온 매려. 나 미치겠네, 진짜.
되게 옛날에 듣던 얘기죠. 삼중 보온메리.
아무도 안 웃네요. 나만 웃긴가 봐요.
아니, 이분들도 사실 지금 다 참고 있는 거예요. 아, 이따 집에 가서 다 웃으실 거예요.
아.
옛날 개그, 옛날 개그. 여자분이 이거에 빵빵 터지고 있어.
아, 근데 재밌으신데요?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예.
How's it going out here, guys? Are we enjoying our food?
Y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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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Is this your first time?
very delicious. First time?
What's that? What, what?
First time in America? Well, what do you think so far? You just get here? Did you come together?
No, actually, I visited in New York two, two months ago.
Oh, really? Okay. Okay.
Because yesterday I went here, yesterday night, and I met, meet him now.
Okay. Very cool. You just met him?
<laughs> Yes, yes.
Wow, that's incredible.
아,
뭐, 뭐라고,
That's very cool.
아, 저 어제 왔다고.
뭐라고 얘기하죠? 아, 예.
You guys look like you've been together for a while, but maybe that's just the sparks flying. I don't know.
아, yeah. Uh, you think you are, uh, we are
Dating?
good match?
I think maybe you are.
Oh, maybe, maybe.
Could be. It's possible.
미, 미, 미팅?
아, 아, 우리 잘 어울리냐고.
I mean, uh, you both like
아,
콩글리시.
pancakes. You both like breakfast. You both like coffee. So looks like it's going pretty good so far.
아하. Yes.
<laughs> All right. Well, I'll let you guys get back to it.
예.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at all.
아, thank you. Okay.
Thank you. 근데 영어를 되게 잘하시네요.
아.
좀 사실 오늘 제일 큰 걱정이 그 부분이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니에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아, 전직 승무원이시래요.
그래서 영어, 영어에 대한 걱정은 없겠구나.
이 집이 왜 맛집인지 알겠어요.
그래요?
이것도 맛있고, 얘도 너무 맛있고,
음.
생크림도 좋고, 얘도 맛있고.
음. 음, 이것도 괜찮아요?
어, 예, 괜찮아요. 커피도 맛있고.
음. 다, 다 드셨어요?
네, 저는.
그럼 일어나서 뭐 딴 데 한번 구경 할까요?
그래도 될까요?
그러, 그럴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어? 산타모니카.
산타모니카 비치.
좋죠.
Thank you. Thank you. Welcome, welcome to the Santa Monica Pier.
여기가 이제 놀이동산도 있고 해변도 있고.
어, view가 진짜 좋다.
안 가봤어. 여기가 가족 단위들이 꽤 많아요.
근데 날씨가 괜찮다 이제.
어, 점점 따뜻해지는데요?
낮 되니까 이제 좀.
그쵸.
아침에 진짜 추웠는데 그죠?
네.
여기 와봤어요?
아니요.
아, 그래요?
여기는 그냥.
그럼 내가 사, 사진 찍어줘야겠다.
아. 오. 어, 사진기가 있네요. 이거 설마 그거 그거예요?
예, 유-
일회 뭐라 그러지?
예, 일회용.
아, 진짜요?
일회용 카메라.
어, 너무 신기하다.
오. 또 사진을 잘 찍으시나? 사진 잘 찍는 분 매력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최고의 남친이죠.
One, two, three. 됐어요. 셀카 찍어볼까요?
아, 네.
셀카 될까? 이걸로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아, 아주 좋습니다. 예. 오.
자세가 안 나오네.
아, 어색하다.
이렇게 찍을까요? 거꾸로? 하나, 둘, 셋. 웃을 거예요?
살짝만.
예. One, two, three.
One, two, three는 뭐예요, three?
이거 잘 나왔으면 좋겠다.
괜찮, 괜찮, 괜찮은가?
네, 네.
그래요?
어, 너무 예쁘잖아요.
바다가 보이니까 좋긴 좋다.
네. 저기 view를 한번 볼까요? 저쪽에서.
길?
아, view, view. 저기서 끝에서 보면 멋있을 것 같아요.
아, view. 네. 그래요?
네.
아, 벌써 가방에서 담요 나왔습니다.
아, 네.
같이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저, 저는 괜찮은데?
괜찮으세요?
네, 저는 괜찮아요.
여자분 추울까봐 미리 담요를 구매하셨대요.
어, 허잇하시네.
예.
아, 음악도 되게 좋다, 근데.
그러게.
네.
음악을 가져올까 했는데 음악이 있었네.
또 음악과 함께하는 정수의 삶.
오! 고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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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고래가 있어요?
어?
보이잖아, 고래.
맞는 것 같아요.
대박. 꼭등고래.
어, 진짜 진짜 진짜.
어? 진짜로?
어디?
와, 고래가 있네, 여기.
어디가 고래가 어디 있어요? 어디?
돌고래겠죠? 어, 어, 맞. 어, 나 봤어, 봤어요, 봤어요. 어, 진짜 너무 신기하다. 어, 어떻게 이걸 보지?
One, two, three.
제가 이 년 전인가 뉴질랜드를 혼자 갔었어요.
어.
거기서 돌고래를 못 봐서 제가 환불을 받았어요. 돌고래 보러 프로그램을 갔다가 네, 나갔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원 없이 보네요.
아, 진짜? 배를 타고 갔어요? 나갔어요?
어, 너무 멋있다. 저 봐요.
야, 이거는 행운이다.
응, 나도 처음 봤어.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야.
Shark? Really? Shark? Really?
아, 상어래요?
아.
뭐래?
Shark. 이렇게 shark? 저 뭐야?
Shark? No, dolphin, dolphin. No, dolphin, dolphin.
Is it dolphin?
Dolphin. Whale, whale, whale. Whale or dolphin?
May I ask why all these people are filming you?
아, ah, because he is an actor.
Oh,
Yeah.
My name Bruce Willis. Yeah.
아유, 세상에나 정말. 아유, 아, 너무하시네.
왜요?
벌써 열두 시 반이네?
왜, 왜?
아, 여기 버스가 열두 시 반에서 사십 분 사이에 있다고 그랬거든요.
어머,
거기, 거기 가는.
또 어디로 가나 봐요.
더 여기 있고 싶으면 있어도 돼요.
어, 움직이죠.
제가 그럼 티켓을 먼저 사놓을게요.
네네네네.
천천히 와요.
따라갈게요.
어, 추노다, 추노 지금.
어, 엘에이인데 어울린다. 아이고 세상에, 뭔, 뭔 일, 일, 일난 것 같네.
아이고,
아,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아, 오리막길이 꽤 높거든. 어, 저 하일 신고.
아이고.
아.
너무 힘들어.
어, 다행히 탔다, 그래도.
다행이다.
출발, 출발.
Good job, good job. 그래요? 두 시간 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네.
와, 좋다.
어, 너무 좋다.
와. 네. 어, 여기서도 봐도 되게 예쁘다, 해안가.
예쁘네요, 라인이.
이따 노을 지면 진짜 예쁘겠다.
어?
이 캘리포니아 이쪽이 노을이 그렇게 예쁘대요. Good job, good job.
되게 기분 좋다.
아, 좋다.
정말 뭔가.
어, 좋다. 이 뻥 뚫려서 좋다.
음, 너무 좋죠.
아니 근데 두 분 처음 만났는데 엄청 자연스러워요. 지금 관계가.
여행지라 그래요. 여행지라 그래.
들뜨, 들떴나 봐.
자유롭잖아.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어, 어, 감사합니다. 같이 찍어도 되고.
그럴까요?
네.
배경이 괜찮나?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재밌다, 이거. 뭐 한 이 년 정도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 정말요?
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진짜.
사람 관계도 다 끊고.
헉, 일도 안 하시고.
네.
어.
가족 같은 친구가 있었는데
음.
이제 어느 날 그 친구가 이제 사라지고
아이고.
너무 갑작스럽게. 예. 절친이었죠. 예.
흐린 눈으로
오래 만난 여자친구도 있었는데 그 친구도 갑자기 제 삶에서 이렇게 떠나고.
음.
음.
오, 진짜?
아, 그러니까 힘든 게 한꺼번에 몰려왔구나.
아이고.
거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그 한정수 씨가 사실 예능도 좀 하시고 근데 한순간 안 보여서 어디에 계시나 했더니 저렇게 먼 곳에 있는 줄은 사실 몰랐었어요.
그랬죠.
그러니까 아마 마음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건 어느 정도 조금 마음에 치유가 됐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않을까.
음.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아무것도 못하겠고 일도 안 하고 그래서 일도 못하고
영원할 순 없어요. 저 흘러가는
그냥 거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그냥 간편하게 얘기하면.
그렇구나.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난 뭔, 뭔지는 알 것 같아요.
예, 전에는 쓸데없는 제 욕심을 가지고 있었던, 있었던 것 같아요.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와, 너무 좋은데요? 그죠?
세월이 가면 가슴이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어, 머슬비치다, 머슬.
난 여기 참 좋아해요.
머슬비치 유명합니까?
머슬비치가 왜 머슬인 줄 아세요?
왜?
옷 벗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머슬입니다.
아, 아.
아, 머슬이 많아서 머슬.
중간에 진짜 헬스를 할 수 있는 그 짐이 있어요.
와.
야외 짐이.
오.
진짜?
진짜 옷통을 다 벗고 운동. 너무 너무 좋아. 어, 대박.
나도 가서 저기서
거기서 한 시간을 앉아 있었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 계속 그거 보려고.
어머,
선글라스 끼고.
어, 한 안 끼고.
맨눈으로.
맨눈으로.
잘하는 것 같은데요, 그쵸? 엄청?
엄청까지는 아니고 뭐. 어우, 스크린도 하고 나쁘지 않아. 됐어.
오! 오! 어, 어떻게 알았어요?
Good shot.
Good shot 골프 영화 아니에요?
예, 예.
아니, 슛 던지는 것만 봐도 알거든. 안 들어가. 제가 잘 못하네.
몸이 근질근질한 것 같은데.
Nice block. 얘네 패스를 잘 안 한다.
감독님이 됐어요, 지금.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져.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오.
저거 약간 허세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허세지, 허세지.
데이트 때 저러는 건 어때요?
아, 아니 뭐 나쁘진 않은데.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오.
거의 뭐 감독님이야.
어린 소년, Good shot.
음.
어린 소년 good shot. 리바운드, 오케이. Good shot. 오.
왜, 왜요? 아, 넘어졌어.
미끄러졌어.
아픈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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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러면은 발목 나가는데.
진짜? 일어나질 못하네요.
빠져야지 뭐. 지금 빠지고 다른 사람들.
우리를 쳐다보는 것 같은데?
진짜?
진짜요?
다들 아닌가?
아닌데?
오!
이미?
진짜로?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안 될 거야?
어떻게 해요?
보여줘야지 한번.
오.
아, 나도 걱정되는데 이거.
진짜 한정수 씨가 키도 크고 몸도 좋잖아.
아, 그럼.
봐봐, 서인데도 전혀 안 꿀리잖아.
그러네. 어. 일단 몸 체형으로는 밀리지 않네요.
어깨도 좋고.
에이스, 에이스.
아, 여기서 진짜 멋진 모습.
그럼요.
어, 딱 보여주면.
예. 예를 들어서 진짜 이 백보드 치면서 아, 슬램덩크.
반한다. 막.
어?
야.
어떡하면 좋냐.
그리고 이제 유경 씨가 보고 있고.
약간 긴장할 수도 있는데. 오, 현란한 몸놀림.
예, 액션 배우예요.
신호 대 엘에이.
자, 한정수 화이팅!
One, two, three.
화이팅!
One, two, three.